시청자 여러분은 한국종합연예 뉴스 채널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모든 새로운 정보는 매일 업데이트됩니다. 한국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최신 공지를 받으려면 채널 구독을 누르세요. 최근 박수홍의 절친으로 알려진 한 소셜 네트워크 계정에는 박수홍 가족이 박수홍 아내를 상대로 범죄를 저질렀다고 비난하는 글이 게재됐습니다. 그 게시물에 따르면 지난 12월 25일 밤에 박수홍의 아내가 집 근처 편의점으로 걸어가던 중 박수홍의 친구가 인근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김다혜가 텅 빈 길을 혼자 걷는 것을 보자마자 김다혜를 작은 골목으로 끌고 가서 차에 태웠습니다. 박수홍의 아버지와 함께 가는 데는 두 남자가 더 있었습니다. 박수홍의 아버지는 김다혜를 집으로 데려가 방에 가뒀습니다. 이어서 박수홍에게 전화를 걸어서 김다혜가 다치는 것을 원치 않으면 형을 감옥에서 꺼내야 한다고 협박했습니다. 전화를 받은 박수홍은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곧바로 박수홍과 경찰이 박수홍의 친가에 출동해 김다혜를 구했습니다. 박수홍의 아버지도 경찰서로 이송돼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박수홍의 어머니는 박수홍에게 아버지의 성미를 용서하고 경찰서에서 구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아내가 다치지 않은 것을 봐서 박수홍도 아버지를 경찰서에서 구해달라는 어머니의 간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아버지를 경찰서에서 구해야마자 박수홍은 가족과의 혈연관계 종료를 단호히 선언했습니다. 그는 가족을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선언하고 앞으로 자신과 아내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행동을 용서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박수홍의 절친은 박수홍이 이 문제를 무시하지 말았어야 했고 끝까지 고소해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박수홍은 너무 착해서 이를 적었습니다. 위의 이야기는 공개된 후에 팬들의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박수홍 아버지의 범죄 행위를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필요하다면 박수홍의 변호사로 일하겠다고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위의 글은 곧 삭제됐습니다. 이 이야기의 정확성은 현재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이것에 관한 더 많은 정보를 찾고 있습니다. 다음 정보는 우리가 계속 업데이트할 것입니다. 한국 연예인과 연예인에 관한 더 많은 사건과 이야기를 알기 위해 저희 채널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 감사드립니다.